칠공칠 특전사 정문. 조카 면회 온 사십오 세 여성이 이십칠 세 여군 장교에게 처참한 모욕을 당합니다. 술집에서 일하는 여자냐며 조롱당하고 가방을 빼앗겨 바닥에 쏟아진 물건들. 비 맞으며 무릎 꿇고 줍는 중년 여성. 그런데 이 여성의 정체를 여군 장교는 상상이나 했을까요? 단 한 통의 전화. 삼 분 후 검은 헬기 세대가 급강하. 특전사령관, 국방부 차관이 동시 도착. 모두가 그녀에게 구십 도 경례. 검은 표범. 대한민국 최초 여성 대테러 작전 지휘관. 칠공칠 특전사 창설 멤버. 일곱 개국어 구사. 인질 마흔일곱 명 구출. 해외작전 이십삼 회. 방금 전까지 거만하던 여군 장교의 다리가 풀려 주저앉습니다. 그녀가 모욕한 사람은 국방부 정보본부 투스타 소장이고, 알고 보니 젊은 여군 장교는 조카를 자살 시도로 몰고 간 가해자. 여군 장교에게 매일 밤 불려가 구타당한 조카. 그런데 중년 여성의 선택은